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성북구 길음뉴타운 사 단지 경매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일이일육일육입니다. 성북구 길음동 천이백팔십일 번지 사백십이 동 천이백사 호예요. 감정가는 구억 오천백만 원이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육 제곱미터, 대지권은 사십사 점 사 제곱미터입니다. 일 회차는 팔월 십이일 구억 오천백만 원에 진행을 했고요. 이 회차는 구월 십육일 칠억 육천팔십만 원에 진행을 하는데 이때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길음뉴타운 사 단지는 총 이십오 개 동 천육백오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십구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사월 이십일입니다. 건설사는 대림산업입니다. 본건 천이백사 호는 거실에서 보았을 때 동향입니다. 임차인 권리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사백이십오 동 삼 층 남향이 구억 천만 원, 사백이십오 동 칠 층 남향이 십억 원, 사백십 동 십 층 동향이 십억 사천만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올해 유월에 팔 층이 구억 칠천오백만 원, 칠월에는 십오 층이 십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가격 시점 현재 동일 평형 기준으로 평균 시세는 구억 육천만 원이고요. 매도호가는 구억 천만 원에서 십억 사천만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예상 낙찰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가 분석했을 때 소극적 입찰가는 팔억 오천만 원이고요. 적극적인 입찰가는 구억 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등기부 권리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한국자산관리공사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 임의경매, 압류는 모두 말소됩니다. 이상으로 경매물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